조회 때마다 우리 교장이, 이제 그 교장은 워낙 나쁜 사람이어서 교장 선생님 자를 붙이고 싶지가 않은데, 음, 교장이 조회 때마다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곤 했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하늘은 높고 말이 살찌는 게 뭐가 좋은 건지. 그래도 그걸 워낙 좋은 계절이라고 얘기를 해서 천고마비가 좋은 뜻인 줄 알았어요. 음, 이제 고대 중국에서는 이 계절이 되면, 추수를 할 때가 되면 북방의, 북방의 유목민들이 음, 추수곡을 약탈하기 위해서 쳐들어와요. 그래서 천고마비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하다는 뜻이에요. 어, 하늘이 높아서 멀리 보이기 때문에 유목민들이 말 타고 전쟁하기가 쉽고, 또 여름 내내 초원에서 풀 뜯어먹은 말이 건장해져서 힘이 세지기 때문에, 이게 농경민과 유목민들이 대립하고 있을 때, 대치하고 있을 때는 이 저 농경민들은 이제 추수를 하는 것이 일 년치 먹을거리잖아요. 근데 유목민들은 아무래도 부족하니까 이걸 약탈하려고 추수가 때, 추수 때가 되면 꼭 이제 에, 침략해 오곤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뜻하는 말로 그 계절, 이때를 잘 버텨야 된다 하는 말로 천고마비라고 썼는데 어느 사이엔가 좋은 뜻으로 좀 변질돼 버렸죠. <coughs> 네. 근데 이, 농경민들은 천고마비 계절을 좀 두려워했었는데, 아, 요즘 우리 사회는 그냥 이것저것 다 무서워요. <laughs> 다 두려워요. 제가 역사를 공부하다 보니까 가끔 그렇게 묻는 사람이 있어요. 옛날에도 김건희 같은 사람이 있었나요? 음, 막상 떠오르는 사람이 없어요. 막상 떠오르는 사람이 없고, 굳이 보자면 어, 이제 이렇게 인사 문제에 개입해, 개입하고, 음, 어, 했던 사람으로는 이제 나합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나합 들어보셨어요? 음, 철종 때 세도가 김좌근의 첩이었어요. 나주 출신이라서 앞에 나자를 붙였고요. 기생인데, 기생 출신인데, 어, 그래서 나주 기생이라서 나자고, 합은 이제 남편이 합하니까, 영의정이니까, 어, 그 합파에 합자를 붙여서 나합이라고 이제 별명이 그렇게 붙었었어요. 어, 이 사람한테 뇌물을 바치면은, 어, 지방 군수자리 하나라도 얻, 얻게 되고 그러니까 그 뇌물 바치려는 사람들이 줄을 이었는데, 근데 사실은 문제가 거기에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김건희 씨 국정 개입 문제라든가, 어, 또 이 공천에 관여하고, 음, 누구를 공천하는 대신 누구를 뭐 공기업에 에, 임원으로 이렇게 보낸다든가 이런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지만 문제는 거기에만 있는 게 아니라서 나합하고도 좀 달라요. 어, 이걸 좀 짚고 넘어가죠. 제가 민비 그러면 막 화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명성황후를 민비라고 한다고. 근데 명성황후는 음, 명성왕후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것도 잘못된 표현이에요. 죽을 때는 왕비로서 죽었는데 나중에 장례를 치를 때 고종이 대한제국을 선포하고 나서 황후의 예로 시간을 끈 다음에 장례를 치러요. 그래서 추존한 이제 호칭이 명성황후예요. 그리고 후자는 어떻게 붙냐면 황제의 부인은 황후, 왕의 부인은 왕비, 세자의 부인은 세자빈. 이게 등급이 있어요. 근데 다만 왕비의 경우에는 죽은 다음에 어, 한 등급 올려줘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제사 지낼 때 보면 제사 지내시는 분들은 이제 위패에 그렇게 쓰인 거를 아시, 기억하실 거예요. <clears throat> 쓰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버지는 어, 현고 학생 부군 신위 이렇게 돼요. 최하급 유생을 학생이라고 그래요. 현고 학생 부군 신위. 그리고 그 어머니는 현비 유인 무슨 무슨 어, 뭐 이씨든 김씨든 신위 이렇게 써요. 유인은 내명부 종구품 마지막 벼슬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죽은 다음에는 부인이 남편보다 등급이 높아요. 유인은 학생보다 높은 등급, 등급이에요. 그런데 그것처럼 왕비를 죽은 다음에 왕후로 올려줘요. 그런 게 있어서 살아있을 때의 이제 왕비는 그냥 민왕비나 고종왕비 이렇게 이제 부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어, 이 사람하고 비슷한 점이 좀 있어요. 근데 비슷한 점을 어디서 찾냐면 지금 문제가 안 되고 있어요. 실제로 뭐 김건희 씨의 국정 관여, 어, 이거보다 더 심각하게 나타나는 문제는 늘 외척 문제였어요. 외척. 그러니까 어, 이제 민비의 경우에도 그 당시 왔던 외국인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어떻게 이 나라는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민씨 아니면 이씨냐, 이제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게다가 고종의 경우에는 좀 이게 복잡했어요. 어머니도 민씨고 부인도 민씨고 어머니하고 부인 사이에 먼 인척관계가 있기, 친척관계가 있기 때문에 민씨들이 어떻게 보면은 저 외사촌들도 있고 처남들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높은 벼슬을 다 독차지하다시피 하는데, 왜 그렇게 되냐면, 어, 조선시대의 왕조시대에 왕의 형제들은 왕권의 경쟁자예요. 대군이나 무슨 군이나 이런 사람은 언제든지 반정 세력에 포섭돼서 자기 왕권을 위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계속 왕이 경계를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대군이 뭐 활쏘기를 즐기고 아니면 책을 열심히 읽고 그러면 헛소문이 퍼져나가요. 필시 무슨 큰 뜻이 있는 것 같다. 다른 뜻이 있는 것 같다. 이제 이런 소문이 퍼지면은 무사, 무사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 사람들의 처세술은 뭐냐면 아예 공부도 안 하고 활도 안 쏘고 말도 안 타요. 그림이나 그리고 거문고나 뜯고 한량으로 사는 거죠. 그렇게 사는 게 안전한 거예요. 그래야 자기가 안전할 수 있어요. 반면에 이 처남이나 외사촌들은 안전해요. 이 사람들은 왕권을 뺏을 가능성이 없고 왕위를 뺏을 가능성이 없고, 게다가 자기 부, 뭐 자기 여동생이든 아니면 자기 숙모든 이 사람이 왕비에 있는 기간 동안만 처남이나 외사촌이에요. 그동안 이게 자기 친척이 자기 예컨대 여동생이라고 치죠. 자기 여동생이 왕비이거나 자기 딸이 왕비일 때 그 왕권을 강화시키는 게 자기한테 좋은 거잖아요. 그 왕이 쫓겨나면은 자기 왕비주의도 무너지니까. 그러니까 왕권을 지키는데 충성해요. 그런 점에서 믿을만하죠. 대신에 뭐가 있냐면 그동안에 다 해먹어야 돼요. 왕비 자리에서 쫓겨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왕비가 일찍 죽거나 아니면 뭐 왕비가 폐서인이 되거나 이래버리면 자기들도 다 이제 몰락해버리니까 어, 그 기간 왕에게 왕권을 지키는데 충성하면서 그 기간 동안에 해먹을 만큼 다 해먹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들이 당연히 불타게 되는 거죠.
이게 문제였어요. 그래서 대체로 이제 외척의 득세라고 하는 게 다 그런 거였거든요. 자기 딸이나 아니면 뭐 누이를 왕비로 들여놓고, 그리고 그걸 틈타서 이제 왕이 믿을 만한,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은 그 사람들이라고 봤으니까 이 사람들은 절대로 발, 반역, 모반을 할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laughs> 왕의 신임은 자동으로 얻고, 그리고는 이제 왕비를 등에 업고 또는 왕비를 내세워서 온갖 부정부패를 자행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어 이제 민비 시절에는 이제 민비 쪽 관계는 이제 아 나중에 이제 입양되죠. 입양되어서 어 민태호의 딸로, 어 민상호의 딸로 들어가는데, 민상호의 딸로 태어나서 민태호의 딸로 입양, 입양이 되는데, 그래서 결혼을 했었는데 <clears throat> 그 집 형제들이 다 이제 세도가가 되죠. 또 어, 어머니 쪽 어, 외사촌뻘에 해당하는 육촌인지 뭐쯤 이쯤 될 거예요. 민영휘 같은 사람들이 엄청난 좀 부를 어, 긁어모으고 그랬었거든요. 어, 이제 의심스러운 건 그런 거죠. 음, 지금 상황에서 의심스러운 건, 지금까지는 이제 김건희 씨가 통화를 통해서 어디에 개입했다거나 아니면 과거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이나 또 양평 땅 뭐 고속도로 휜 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 음, 남에게 그렇게 전화를 걸어서 공천 가지고 이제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한다면 자기 오빠인 게 어떻게 했을까? 아직은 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게 이제 결국은 어, 외척의 문제다. 장모와 부인의 문제만이 아니라 처남의 문제도 굉장히 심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좀 있어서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도 좀 나올 것들이 많지 않겠느냐. 역사적으로 보자면 실제로 이, 이런 방식의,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 부인이 정치에 개입할 수 있는, 개입하게 되는 이런 조건들이 만들어지고, 또 그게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우리 사회가 받아들인다면 더 심각한 문제는 이제 그 주변에서 가까이서 나올 수밖에 없다. 늘 그래왔다라는 거고.